아이고롯데야, 예, 아이고롯데야 이백사십팔 회로 인사드립니다. 아이고롯데야의 오피입니다. 네, 어, 어제 말씀드린 대로 그 제가 경주에 잠깐 출장을 와 있어가지고 잠깐이 아니고 토요일까지 있어야 되는데, 그래서 어, 이번 주는 이렇게 제가 폰으로 좀 녹화를 해가지고 어, 보여드린 방식으로 방송을 진행할 것 같습니다. 어, 아직 일곱 시 반 정도라서 저녁 뭐 민폐까지는 아닌 것 같지만 그래도 어, 숙소고 제 목소리가 되게 큰 편이라서 아마 옆방까지 들릴 거예요. 그래서 어, 좀 적당히, 예, 빠른 시간에 너무 민폐가 되지 않도록 녹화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세 가지 정도 소식을 준비했고요. 어, 첫 번째 소식은 김원중 선수 소식인데, 어, 어느덧 김원중 선수도 서른 살이 되었습니다. 이제 삼십 대가 들어갔는데 굉장히 선수단 사이에서 그 차기 주장으로서까지 거론될 정도로 역할을 잘해주고 있다고 해요. 이제 중고참으로서. 그래서 김원중 선수에 대한 이야기 선-, 전달해 드리고요. 그리고 김진욱 선수 인터뷰도 있는데, 음, 항상 이 당당한 모습 그리고 자신감 있는 모습이 굉장히 좋은 김진욱 선수인데 신인왕은 놓쳤지만 엠브이피는 먹겠다는 각오를 밝혔습니다. 그래서 관련된 얘기를 좀 전해드리고, 그리고 맨 가고 롱 오네, 예, 브랜든 맨 코칭 피칭 코디네이터가 이제 미국으로 돌아갔습니다. 돌아갔는데, 어, 그리고 링이 왔습니다. 맨이 가고 링이 왔는데 로이스 링 피칭 코디네이터가 오면서, 어, 다시 이 피칭 코디네이터라는 보직이 계속 이어지게 되었고, 굉장히 팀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런 보직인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계속해서 이 자리가 공석이 되지 않도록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김진, 김원중 선수 얘기를 먼저 해볼 텐데, 일단 뭐 지난 시즌 굉장히 좋은 성적을 예, 보여줬습니다. 어, 지난 시즌에 삼십오 세이브를 기록을 했고 구단 역사상 최다 세이브 이 위입니다. 이천십칠 년에 손승락 선수 이어서 이제 두 번째 삼십칠 세이브에 삼십오 세이브인데, 어, 일단은 우리 팀이 굉장히 체질 개선이 많이 되면서 어, 신인과 육성 선수 포함해서 마흔 명 중에서 서른, 삼십 대는 여덟 명뿐이고, 어, 그 여덟 명 중에서 뭐 이대호, 전준우, 정훈, 김대우, 진명호, 어, 그리고 김원중, 구승민, 나머지 한 명이 누굴까요? 어, 나머지 한 명이 생각이 안 나는데, 예. 어, 누구지? 아, 강로한 선수가 구십이 년생입니다. 예. 아무튼 이 정도인 것 같은데, 어, 만 나이를 쳤는지 모르겠지만 어찌됐건 김원중 선수도 이제 어린 선수가 아니게 되었어요. 사실 저는 이제 옛날부터 봤으니까 굉장히 어린 시절에 김원중 선수가 남아있는데 어느새 이 팀의 좀 대대부로서 이제 나이를 먹게 되었습니다. 음, 그렇고 사실 김원중 선수는 평소에 뭐 다정한 말투는 아니라고 얘기를 하지만 사실은 저는 다정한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그 광주 출신이니까요. 굉장히 그 나이 또래답지 않게 굉장히 광주 사투리가 심한 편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김원중 선수 되게 말투 정감 있고 잘 챙겨주는 다정한 말투라고 생각을 해요. 그쪽 사투리를 생각하면. 근데 뭐 본인은 딱히 그렇게 생각 안 한다고 하지만 또 후배들은 김원중 선수가 되게 잘 챙겨주는 선배라고 다들 인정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주장은 야수가 맞지만 혹시 투수 중에서 한다면은 어, 누구도 할 것 없이 이제 김원중 선수를 꼽을 정도로 굉장히 어, 좋은 역할을 팀에서 하고 있다고 얘기를 하는데, 뭐 선발과 불펜을 두루 경험한 것도 후배 투수한테 많이 도움도 되고, 그 다음에 모두 다 이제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김원중 선수가 게임을 굉장히 좋아하고 어릴 때부터 다른 취미가 없고 게임하는 거, 카페 가서 커피 마시는 거 두 가지밖에 취미가 없을 정도로 굉장히 건전한 그런 생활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야구, 게임, 커피 밖에 안 하는 굉장히 건전한 사람이고, 뭐 구승민 선수가 장가를 가면서 뭐 김구 커플이 뭐 깨지진 않겠지만 아무튼 그 전까지는 뭐 구승민 선수하고 붙어가지고 뭐 커피 마시러 다니는 굉장히 건전한 모습 보였고, 음 뭐 리그 오브 레전드, 배틀그라운드 작년 올해 해가지고 어 대회를 나갈 정도로 그 팀을 대표해서 야구 선수도 대회를 나갈 정도로 게임 대회를 어 굉장히 그 게임도 후배들과 좋은 참고가 되고 있다고 하고, 제가 실제로 김원중 선수를 사직동에서 한 두세 번 정도 그냥 길 가다가 본 것 같은데, 음 일단은 그 피씨방에서 나오는 거 제가 한번 봤고요. 한 세 명, 네 명이서 같이 나오는 거 한번 봤었고, 그 다음에 그 다음은 그 자이언츠 파크 건물에 보면은 그 카페가 이 층에 하나 있어요. 이 층에 카페가 있는데 그쪽으로 이제 세네 명쯤 또 덩치들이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저도 이제 한 세네 명이서 와 있었는데, 어, 뭐 딱 봐도 알 만큼 정말 크고 그 다음에 잘생긴 <laughs> 네, 그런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그 김원중 선수 하면은 사실 시그니처가 있죠. 그 까만색 패딩, 그 까만색 좀 얄쌍한 패딩 있잖아요. 그것도 참 그 김원중 선수의 좀 소탈한 면모, 그 다음에 야구밖에 모르는 그런 면모를 보여주는 패션인 것 같은데, 어, 좋은 것 같습니다. 사실 그 잘생긴 얼굴을 가지고도 그런 건전한 생활만 한다는 게 쉽지 않을 텐데 굉장히 음, 뭐라고 해야 될까요? 성실한 선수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고, 어, 지금은 그거라고 있습니다. 어, 지금은 그 모교에서 광주 동성고에서 이제 연습을 좀 하고 있고, 뭐 이성규, 강경학, 정해영 선수들과 같이, 어, 같이 하고 있다고 하는데 아마 이 선수들이 그 학교 동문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어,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강경학 선수가 벌써 나이가 근데 그렇게 됐나요? 어, 맞네요. 강경학 선수가 서른이네요. 어, 동성고 동문이고 동기고, 아마 이성규 선수도 네, 동성고 동기가 아닐까 싶은데, 어, 어디 보자. 예, 동성고. 예, 동성고 일 년 후배네요. 이성규 선수는. 아, 동갑이네요. 그 다음에 강경학 선수가 일 년 선배, 그 다음에 정해영 선수는 나이 차이가 많이 날 텐데, 어, 정해영 선수는 어, 광주 일 고네요. 광주 일 고인데 뭐 또 다른 인연은 충분히 있나 봅니다. 아무튼 이렇게 같이 이제 동양 선수들과 같이 이제 연습, 운동을 하고 있다고 하고, 어, 지난 시즌에 사실은 전반기에 굉장히 좀 부진했었습니다. 삼 승 삼 패 십삼 세이브 오 점 공삼으로 어려워하다가 후반기에는 일 승 일 패 이십이 세이브 이 점 팔팔로 철벽으로 거듭났는데, 어, 뭐 올림픽 휴식기가 굉장히 약이 됐다고 생각을 네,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정말 칠월까지는 좀 안 좋았었거든요. 칠월까지는 평균 자책이 오 점 공삼으로 마감을 했었는데, 어, 올림픽 휴식기 이후에, 어, 올림픽 휴식기 이후에 쉬고 돌아와가지고, 음, 방어율이 쭉쭉쭉쭉 내려갑니다. 네. 올림픽 휴식기 이후에 보면 거의 이제 사 점 팔구로 출발을 해가지고 중간에 잠깐 까먹었다가 쭉쭉쭉쭉 계속 내려가가지고 결국 삼 점 오칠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휴식이 굉장히 주요했던 것 같고, 이때 좀 뭐 다른 요인보다는 좀 지쳤던 게 저는 좀 보였었어요. 왜냐면은 제가 그 팟캐스트로 저희 방송 많이 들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김원중 선수는 결국 구속이 잘 나와야 되는 선수고, 구속이 백사십팔 이상이 나오면은 절대 못 칩니다. 쳐도 안 나가요, 멀리. 그리고 포크볼의 위력이 배가가 되기 때문에 거의 무적의 모습 보여주는데, 어, 페-, 페스트볼 구속이 백사십육 이하로 떨어지면 그때부터 맞아 나가요. 일단 페스트볼 위력이 떨어지면서 맞아 나가고요. 그 다음에 그러다 보니까 이제 포크볼 위주 피칭을 할 수밖에 없는데, 포크볼이랑 피칭은, 어, 페스트볼이 동반되지 않으면은 굉장히 사실은 위력이 많이 떨어집니다. 알고 기다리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어, 그런 좀 체력적으로 많이 떨어졌던 것이 올림픽 휴식기를 통해 가지고 백사십오에서 사까지 떨어졌던 것 같아요, 전반기에. 근데, 어, 올림픽 휴식기 이후에 다시 구속이 회복이 되면서 다시금 그 강력한 마무리의 모습으로 돌아왔었는데, 어, 김원중 선수 본인은 난 똑같았는데 후반기엔 운이 좀 더 따랐다고 합니다만은 사실은 구속 차이가 났습니다. 뭐 후배들이 굉장히 존경을 하는데 사실 뭐 별 얘기 안 하는데 라고 한 뒤에 전준우 선수의 말을 떠올렸는데, 어, 지난 시즌에 준우 형이 이제 너희가 나의 도와줄 때란 말씀을 하셨다. 내가 이제 이런 위치까지 올라왔구나 싶다. 후배들에게 해주는 충고가 납득이 가는 선배가 되려고 한다고 노-, 어, 노-, 납득이 된 선배가 되려고 노력한다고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주형광 현 양정초 감독, 그러니까 주형광 투수 코치 시절에 김원중 선수를 선발로 키웠고 굉장히 열심히 코칭을 해줬는데, 어, 주형광 감독은 사실은 마무리로 간 게 좀 아쉬움이 좀 있는가 봐요. 그 인터뷰에서 체력도 좋고 투구 폼이나 성격 면에서 리그 랭킹에 꼽힐 수 있는 선발감이었다. 마무리로 너무 잘해버려 선발 오긴 어려울 것 같다고 아쉽다고 했는데, 어, 그래도 뭐 불펜으로 와가지고 너무 잘해주고 있기 때문에 좀 아쉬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주형광 감독 본인이 워낙 선발 투수였기 때문에 그런 아쉬움이 느껴지는 건 알 수가 있는 것 같고, 어, 이거에 대해서 이제 김원중 선수는 주형광 코치님과는 정이 많이 들었다. 내게 A군 기회를 많이 주신 덕분에 지금처럼 성장할 수 있었다. 나와 세웅이, 진영이를 특히 아껴주셔서 채찍질을 많이 해주셨던 기억이 난다고 말을 했습니다. 음, 그리고 뭐 뒤에 이제 뭐 손아섭 선수 하고의 뭐 이별이나 마차도 선수의 이별이나 이런 부분이 있는데, 뭐 아무튼 음, 뭐 이런 식으로 인터뷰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뭐 김원중 선수가 이렇게 마무리로 자리를 잡을 거라고 사실 예측을 뭐 앞전에는 못했지만 이천십구 년 시즌 후반기에 막판에 이제 불펜으로 나오면서 좀 불펜 투수로서의 그런 가능성을 보여줬었고, 뭐 이십 년부터 이제 마무리로 전향을 해가지고 확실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어 사실 우리 팀에서 이렇게 이 년 연속으로 마무리로 좋은 모습 보여준 투수가 거의 없었거든요. 그래서 어 굉장히 사실 귀중한 투수라는 생각이 들고, 이제는 어느 정도 좀 계산이 서는 상수 선수로 이제 좀 올라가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어 드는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 제구가 어느 정도 이제 안정이 되고 있다는 거. 그러니까 제구와 삼진 비율이 이천이십 년도 그렇고 이천이십이 년도 그렇고 비슷하게 가고 있거든요. 이천이십 년에는 오십구 점 일 이닝 던지면서 이십삼 볼넷 이제 고의 사구 다섯 개, 사구 영 개, 그러니까 이십삼 볼넷이라고 봐야 되겠죠. 이십삼 볼넷 오십칠 삼진이었고, 이천이십일 년에는 육십이 점 이 이닝 던지면서 이십팔 볼넷 육십사 삼진, 그러니까 뭐 볼 삼비가 거의 비슷하게 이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어느 정도 계산이 서는 그런 궤도에 올라간 선수라고 봐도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 음, 그리고 뭐 그 뭐고 그 와르륵 쏟아지면서 무너지는 그런 케이스가 사실은 어 작년도 그렇고 이천이십 년도 있고 뭐 그랬던 것 같아요. 이천이십 년도 보면은 어 월별 평균 자책점이 되게 올라가는 달이 있었거든요. 어 구월, 구월에 팔 점 칠사, 시월에 육 점 칠오로, 어 이천이십 년에는 사실 이제 막판이 별로 안 좋았다면, 어 이천이십일 년에는 음, 오월하고 오월이 안 좋았습니다. 오월이 굉장히 안 좋고 그 뒤로는 사실 유월, 칠월에도 오 점대였고 구월에도 사 점대였는데 팔월, 시월에 영으로 맞추면서 평균을 맞췄어요. 그래서 조금 이제 뭐 기복이 있는 모습이 없다고는 말을 못 하겠는데, 그렇다고 해서 또 블론 세이브가 그렇게 또 많은 스타일은 아니에요. 지난 시즌 삼십오 세이브 하면서 블론 세이브가 굉장히 많지는 않았거든요. 어디 보자. 블론 세이브 세는 게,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블론 세이브가 다섯 개였어요. 삼십오 세이브에 오 블론 세이브면 그래도 세이브 성공률이 굉장히 높은 편이거든요. 사십, 사십 분의 오가 이제 실패율이니까, 어, 제가 계산이 잘 안 되는데. <laughs> 아무튼, 어, 굉장히 높은 세이브 성공률이라고 얘기를, 네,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뭐 이제 팀의 상수이자 팀의 투수 리더 이렇게 거듭났기 때문에 더 좋은 모습 우리가 기대를, 어, 해볼 수 있을 것 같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김진욱 선수 소식을 조금 얘기를 해볼 텐데, 어, 데뷔를 할 때, 어, 신인 삼총사 온라인 기자회견 때 난 항상 꿈을 크게 잡는다, 신인왕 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했는데 사실은 조금 아쉬운 성적으로 마감을 했긴 했는데요. 어, 지난 시즌 성적은 서른아홉 경기 사십오 점 이 이닝 사 승 육 패 팔 홀드 평균 자책 육 점 삼일이었습니다. 어, 그리고 선발로 나갔을 때 사실 제구가 굉장히 안 잡히면서 어, 다섯 경기에서 무승 삼 패 십 점 팔공 부진을 했고 십팔 점 일 이닝 동안 삼진 열일곱 개 잡았지만 본인 열여덟 개나 허용하면서 좀 제구가 잘 잡히지 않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사실, 어, 다 보시서 아시겠지만 구위는 워낙에 좋고 공도 시원시원하게 들어가는데 그게 조금 난사되는 스타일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게 있는데, 음, 일단 본인은 지난 시즌에서 뭐 올림픽도 참가를 했었고요. 사실 올림픽 참가가 김진욱 선수의 굉장히 큰 계기가 됐던 것 같은데, 어, 본인은 이런 실패한 시즌이 아니라고 자평을 했습니다. 어, 일부는 실패한 시즌이라고 보일 수 있지만 부상 없이 한 시즌을 마쳤고 일 년차로서 좋은 시즌을 보냈다고 생각한다. 내가 할 수 있는 걸 다 보여주면서 선발 투수는 물론 불펜 투수로도 긴박한 상황에도 나왔다. 국가대표까지 다양한 경험을 하면서 프로 무대 적응을 마쳤다고 얘기했는데, 저는 김진욱 선수 보면 참 대단하고 생각하는 게 이런 이 어린 선수가, 어, 자기만의 그런 플랜이 있는 것 같아요, 머릿속에. 그러니까 사실은 지난 시즌 성적이 객관적으로 봤을 때 좋은 성적은 아니거든요. 육 점 삼일이니까요. 그리고 본인이 이제 그 데뷔할 때 뭐 이의리 선수하고 비교도 많이 되면서 했는데, 사실 이의리 선수는 신인왕도 타고 더 좋은 성적이 냈는데 그런 거에 대해서 되게 좀 자존심이 상할 수도 있고 좀 위축이 될 수도 있는데 전혀 그런 거 없이 어, 본인이 여러 가지 좀 프로에서 이런 경험을 하고, 아, 작년 시즌은 내가 이제 프로에 완전히 적응을 하고, 아, 내가 충분히 잘할 수 있다, 이런 거를 생각하는 시간으로 썼다고 하니까 어, 정말 이 멘탈이 강한 것 같아요. 네. 저 같으면은 사실 굉장히 좀 의기소침해질 것 같은데 정말 좀 단단한 선수다, 이런 생각이 드는 것 같고, 어, 그래서 올림픽 전후로 전반기에는 팔 점 공구, 공칠의 평균 자책이었고 후반기에는 삼 점 이사의 평균 자책을 기록을 했는데, 어, 태극 마크를 단 이후에 자신감이 넘쳤고 타자와 상대할 때 자신 있게 빠른 카운트에 승부했던 것이 주요했다면서 프로의 벽이라는 걸 절감하지도 않았고 내가 잘하면 충분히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고 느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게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올림픽을 갔다 오면서 정말 자신감이 정말 많이 좋아졌던 것 같고, 모두가 기억하시는 그 추신수 최정 선수 연속 삼진으로 올림픽 간 것도 있지만 이런 자기에 대한 확신이라는 게 있는 선수 같아서 되게 멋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프로의 벽이라는 걸 절감하지도 않았다. 내가 잘하면 충분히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고 느꼈다. 이것도 본인이 사실은 전반기에 특히 많이 힘들었고 했지만은 후반기에 그거를 극복을 하면서 아, 되는구나, 이거를 좀 느낀 것 같아서 아, 참 대단합니다. 사실 이런 마음을 가지는 게 대단히 어렵거든요. 음, 참 단단하고, 어, 그리고 사실 선발로는 자리를 못 잡았지만 지난 시즌에는 장차 선발로 자리를 잡겠다는 바람을 정했고, 어, 고교 시절에는 경기 중간에 등판해가지고 마지막 이닝까지 던진 방식으로 임했는데, 프로는 선발 로테이션을 운영하니까 초반에는 컨디션 관리 등 적응이 어려움을 겪었다. 그러니까 학창시절 때 오히려 이제 약간 애니콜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중무리 스타일로 나오던 거가 이제 적응이 돼 있다 보니까 오히려 딱딱딱 맞춰서 하는 게 오히려 좀 낯설었나 봐요. 그런데 지금은 이제 이런 것도 좀 익숙해졌고 선발로 잘할 수 있다는 자신감도 있고 보직이 결정된 건 아니지만 선발 투수 자리를 잡고 싶다고 각오를 다졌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 계속 말하지만 김진욱 선수는 선발로 자리를 잡아야 되는 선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래서 어, 본인이 그런 기회가 분명히 먼저 올 거예요. 본인한테 팀에서도 기대가 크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기회를 꼭 잡았으면 좋겠다는, 네, 그런 생각이 들고요. 음, 그리고 사실 뭐 구장이 또 넓어졌으니까 그런 것도 심리적으로 도움이 될 것 같고, 예전에는 홈런이 될 타구가 외야 펜스를 넘기지 못하는 경우가 나올 텐데 큰 행운이라고 생각한다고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뭐 탈삼진율이 지난해 구 이닝당 팔 점 팔 시기에 괜찮았는데 볼넷은 구 점 육육으로 더 많았고 폭투 열다섯 개였습니다. 이거에 대해서는 어, 안타를 의식하다 보니까 볼넷을 너무 많이 허용했다. 또 세 개만 던지려고 해서 자주 폭투를 범했다. 차라리 안타를 맞더라도 공격적으로 두 개에서 보이는 폭투 등 세부 기록을 향상시키고 싶다고 얘기를 했는데, 어, 이거에 대해서 이제 그 피안타율을 봐야 될 것 같아요. 김진욱 선수의, 어, 김진욱 선수의 피안타율이, 피안타율은 이 할 사 푼 칠 리였어요. 그러니까 피안타율은 높은 편이 아니 되게 괜찮았습니다. 되게 괜찮았는데, 어, 피출루율이 사 할 이 푼. 그러니까 볼넷을 워낙에 많이 내주면서 피오피에스가 영 점 칠칠삼으로, 어, 토탈에 내놓고 보니 안 좋았는데, 어, 사실은 제대로 들어간 공을 공략하기가 힘든 투수인 거는 명확하거든요. 피출, 피아, 피안타율이 낮기 때문에. 음, 그리고, 어, 올림픽 이후에는, 그러니까 팔월 이후에는, 어, 팔월 피안타율은 이 할 이 푼 일 리, 구월 피안타율 이 할 이 푼 일 리, 그 다음에 시월 피안타율 이 할 오 푼으로서, 어, 사실 이 선수가 공 자체는 공략하기가 절대 쉬운 투수가 아니라는 점, 이런 것이 앞으로의 좀 긍정적인 희망을 할 수 있지 않나 싶고, 그리고 에프아이피가 이알에이에 비해서 일 점대 가까이 낮습니다. 그러니까 에프아이피는 그 수비 무관 평균 자책이죠. 그러니까 팀의 수비를 그 다 빼고 투수의 능력으로만 측정한 평균 자책점을 얘기하는데, 어, 에프아이피가 오 점 사사입니다. 평균 자책 육십 점 삼일이고, 그래서 뭐 수비의 도움도 못 받은 것도 조금 있다고 볼 수 있어서 여러 가지로 개선될 수 있는 그런 여지가 많은 투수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것 같고, 내년 시즌 또 이대호 선수의 마지막 시즌이니까 뭐 아시안 게임도 있긴 하지만 이대호 선수의 마지막 시즌이기도 하니까 꼭 함께 같이 포스트 시즌 가가지고 좋은 추억 만들고 싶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김 선수 이제 스물한 살인데 정말 저하고 동갑 혹은 저보다 더 성숙한 것 같아요. 이런 얘기하는 거 보면 사실 이대호 선수가 본인보다 스무 살이나 많은데도 불구하고 전혀 어려워하거나 그런 게 없어요. 사실 스물한 살이 마흔한 살한테 어, 같이 <laughs> 올라가서 좋은 추억 만들고 싶다고 얘기하는 게 어, 쉬운 말은 아닌 것 같은데 정말 이 선수의 그 정신적인 단단함이나 성숙함, 그 다음에 어, 쪼이지 않는 그런 모습이 인터뷰에서 나타나는 것 같아서 앞으로 저는 확신하건대 김진욱 선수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투수가 될 수 있을 겁니다. 그게 바로 내년 시즌 이어도 저는 놀랄 일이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또 응원하면서 한번 지켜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로이스 링 피칭 코디네이터 영입 소식인데, 어, 마흔 살에 마흔 살을 먹은 이제 로이스 링, 어, 코디네이터고, 어, 프로 경력은 이천이 년에 화이트삭스, 시카고 화이트삭스 일 라운드에서 지명돼가지고 데뷔를 했고, 뉴욕 메츠, 애틀랜타 브레이브스, 샌디에고 파드레스, 뉴욕 양키스에서 활약을 했고, 이천십사 년 은퇴하고 지난해까지 뉴욕 메츠 산하 마이너리그 팀에서 투수 코치로 활약을 했다고 합니다. 음, 그래서 뭐 풍부한 선수 생활 경험을 토대로 뛰어난 의사소통 고쳐, 의사소통 능력을 갖춰가지고 뭐 투수 생활 강화에 도움이 될 거라고 하는데, 어, 투수 동작 분석에 활용된 드라이브라인 교육 과정 등 다양한 데이터 프로그램 활용에 능숙하고, 그래서 투수 개개인의 특성에 맞춘 훈련 계획 수립과 역량 강화에도 큰 보탬이 될 거라고 기대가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브랜든 맨 코치는 드라이브라인 아카데미로 어떻게 보면 역수출이 돼가지고 이제 오히려 미국으로 돌아가게 되었는데, 최원 코치도 사실 이제 메이저리그 코치로 복귀를 하게 된 것처럼 오히려 우리 팀에 있었던 이런 그 외국인 코치들이 잘해가지고 사실은 또 고국으로 돌아가고 더 잘 되는 거니까 굉장히 기쁜 일인 것 같고, 우리 링 코디네이터도 맨 코디네이터 못지않게 잘해가지고 또 금의환양했으면 좋겠고, 우리 팀에 있는 동안은 또 우리 팀 투수들 이런 프로그램도 잘 짜주고 좀 더 좋은 피칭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기를 바라면서 오늘 아이고롯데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아이고롯데야 이백사십팔 번째 시간이었고요. 저는 아이고롯데야의 오피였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Time to win 롯데 자이언츠.